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준호입니다. 자, 지난 주말 동안에 금과 은값이 폭락을 하고 코인장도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드릴 결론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금이랑 코인이랑 같이 하락하는 이유는요, 시장에서 달러의 가치가 무섭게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다시 말해서 달러 현금이 굉장히 귀해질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인데, 자, 최근에 잘 나가고 있던 XRP의 ETF가 갑자기 급제동이 걸렸죠. 자, 하루 만에 9천만 달러가 증발하면서 갑자기 ETF 자금이 막 빠져나가기 시작을 했어요. 자, 이렇게 그동안 들어오는 자금은 점점 줄어들고 빠져나가는 자금이 점점 늘어나는 모습이 확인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거는 지금 미국이랑 이란이 부딪히면서 전쟁까지도 발생할 수 있는 위기란 말이죠. 이러면 보통 안전자산인 금의 가격은 쭉쭉 올라가야 정상이에요. 자, 그런데 금값이 엄청나게 폭락을 했죠. 자, 그리고 이 모든 이상한 일들의 중심에는 트럼프가 있고 트럼프가 콕 집은 케빈 워시라는 차기 연준 의장 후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지금 시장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는 건지, 그리고 트럼프는 갑자기 왜 이런 인물을 지목을 한 건지 그 속내를 시원하게 파헤쳐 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상황은요, 시장이 좀 내렸네 하고 끝낼 문제가 전혀 아닙니다. 자, XRP 같은 경우에 잘 나가던 XRP의 상승세가 아주 제대로 브레이크가 걸렸거든요. 자, 55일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던 돈의 기록이 깨졌습니다. 자, 하루 만에 우리 돈으로 약 1200억 원이 XRP ETF에서 쑥 빠져나갔거든요. 자, 보시면 주 단위로 봤을 때도 꾸준하게 그동안 자금이 들어오는 게 XRP ETF였어요. 자, 그런데 지난주와 그 전주부터는 갑자기 자금이 빠져나가기 시작을 했죠. 자, 이렇다는 건 단순히 지금 시장이 무서워서 개미들이 판 게 아닙니다. 자, 눈치 빠른 기관들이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하고 제일 먼저 지금 현금으로 바꾸고 있다는 거죠. 자, 리플 자체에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돈이 마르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인 상황이에요. 자, 보시면요, 국제 금값이 무려 40여 년 만에 가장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코인시장까지 같이 무너졌다는 건 투자자들이 다른 급한 불들을 끄기 위해서 지금 계속 돈을 챙기고 있다는 거고, 그만큼 달러 현금의 가치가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걸 의미해요. 자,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달러의 가치가 상승하기 시작한 이유가 뭘까요? 그건 역시도 주말에 있었던 트럼프의 발표, 바로 차기 연준 의장 케빈 워시를 지목한 것 때문이죠. 자, 이번에 트럼프가 차기 연준 의장 자리에 케빈 워시를 지목한 게 날벼락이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케빈 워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매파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자, 이름만 들어도 뭔가 매서운 느낌이 들죠. 자, 시장에 풀린 돈 자체를 빠르게 회수해야 된다고 계속 주장하는 아주 깐깐한 사람입니다. 자, 돈줄을 이렇게 죄겠다고 하니까 투자시장에서는 어때요? 자, 겁을 먹는 게 당연하겠죠. 시장에 돈이 계속 돌아야지 상승세를 부추기면서 다음 사람이 매수를 하고 매수를 하면서 시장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 돈 자체를 묶어버리면 어때요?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 탄력이 죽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른 자산에 투자할 때가 아니라 일단 현금으로 바꿔서 돈이 올라가게 될 거다, 달러가 다시 한번 귀해질 거다라는 움직임이 계속 생기면서 자산들이 순간적으로 큰 폭으로 하락이 발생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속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자, 지금 이 인물을 지명한 게 누구예요? 트럼프잖아요. 자, 그런데 트럼프가 원하는 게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방금 보셨던 매파적인 인물을 선택하게 되면 금리를 내리지 않을 확률이 높아지는데 왜 이런 사람을 골랐을까요? 자, 정신 나간 게 아닌 이상 트럼프가 금리를 내려야 된다고 하는데 금리를 안 내릴 사람을 앉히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바로 이 부분이 지금 시장이 계속 하락을 하게 되더라도 결국에는 코인 시장은 물론이고 전체적인 시장이 다시 한번 상승으로 올라가게 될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자, 지금 트럼프는요, 케빈 워시를 지목하면서 매파로서 포장하고 있는 과정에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뭘 의미하냐면 향후에 금리를 내리게 돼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구나라는 명분을 만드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하락에 속을 게 아니고 트럼프가 뭘 원하는지를 눈치를 채야 돼요. 자, 보시면 트럼프가 차기 연준 의장을 지목할 때 가장 문제가 됐던 게 뭐예요? 바로 독립성의 문제죠. 자, 트럼프의 입맛대로 움직이지 않고 굳건하게 경제만을 위해서 움직일 독립성이 가장 중요했는데 그 전에 지목하려고 했던 사람은 이게 문제였거든요. 자, 그런데다가 트럼프가 강력하게 원하는 건 금리를 인하하는 걸 가장 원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케빈 워시를 앉히면서 독립성을 확보하고 금리를 인하하지 않을 것 같은 분위기를 계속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시장을 안심을 시켜 놓은 다음에 뭘 진행하냐면 그 다음에 트럼프의 입김이 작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금리를 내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아, 이제부터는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금리를 내리게 되더라도 시장은 금리를 인하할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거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렇게 깐깐하게 움직이던 케빈 워시가 금리를 내렸다는 건 무슨 이유가 있어서 그랬을 거다라고 시장에게 이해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면 최종적으로 어때요? 트럼프의 뜻대로 움직이게 되겠지만 자연스럽게 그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이렇게 계속 눌리게 되더라도 결국에는 반등이 계속 나오면서 상승적으로 전환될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보는 이유 자체가 트럼프가 강력하게 원하는 게 뭐죠? 금리 인하를 원한다라는 거죠. 자, 트럼프가 차기 연준 의장에게 뭐라고 했어요? 자, 금리 인하를 안 하면 고소할 거다라고 은근히 뼈있는 농담을 던지기도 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돈이 풀리게 되면 시장에서는요, 다시 한번 적극적인 투자처를 찾게 될 거고, 현재 주식과 코인 시장으로 돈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반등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살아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처럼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언제만 잠깐 피하면 되는지를 알고 있으면 되고, 그 핵심적인 가격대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죠. 자, 보시면 어제자 영상에서 얼마가 제일 중요한 건지 가격이 여기에 붙어 있을 때 말씀드렸습니다. 자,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들어보시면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현재 위치한 자리 2,500원대가 이번 주와 다음 주 동안 너무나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만약에 상단에 있는 자리를 막히고 계속 아래쪽에 머무르는 동안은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들으시죠? 멈추고 말씀드리면 상단에 있는 이 자리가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게 얼마예요? 2,500원이다. 자, 이 자리를 뚫어내지 못하면 다시 한번 하락의 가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매수하지 말고 기다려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해드렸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그 이후에 이 자리를 뚫어내지 못하니까 하락이 다시 한번 발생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과 같은 하락을 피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어떤 자리가 중요한 건지 미리 말씀드렸던 거고, 아직까지는 우리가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다, 기다려야 된다 계속 강조해드렸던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그대로 방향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반대로 상승으로 올라가는 기회를 지금부터 노리셔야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상단에 있는 자리 2,500원 자리에서 다시 한번 싸우게 될 거다 강조드리면서 이 가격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눌리게 되면 계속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는 대기하고 계속 매수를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반대로 이 자리를 뚫고 2,500원대 위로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분위기가 반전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안착한 다음에 상단을 다시 한번 뚫어줄 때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매수 타이밍을 우리가 반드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움직임은 그 매수의 타이밍을 만들기 위한 시작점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지금 분석해드리는 거 실시간으로만 계속 확인하더라도 어제와 같은 손실에 대해서 전부 다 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종목의 다음 방향성은요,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 공유해드리거든요. 자, 지금 보신 영상에 댓글란에 보시면 소통방 링크 만들어 놨으니까 바로 신청하시고 지금 들어오셔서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건지 계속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있는 종목 있잖아요. 자, 그런 거 보면 방향이 아래로 하락하는 추세에서 중요한 자리가 무너졌기 때문에 더 빠르게 하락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보잖아요. 그러면 하락이 아니라 상승으로서 올라가는 과정에 있는 거고, 우리는요 지금부터 이런 종목을 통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놓은 다음에 그 수익 가지고 핵심적인 매수 기회를 잡아서 2차적으로 수익을 내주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손실 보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자, 보시면은 가격이 내려올 때마다 반등을 주는 자리가 살아있고, 이런 자리는요 다시 한번 왔을 때 정확히 노려주기만 하면 우리가 들어가서 빠른 수익을 계속 챙겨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런 걸 거래하셔야겠죠. 자, 그런데 이런 거 찾는 거 좀 귀찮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편하게 매일같이 확인할 수 있도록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내용들 확인하시면 되는데, 자, 들어오시면 자, 오늘의 종목으로서 피르마체인 말씀드리고요. 매수가로서 19.8원 아래부터 모아가자 이렇게 공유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자리가 어디냐면 오른쪽에 바닥에 붙어있는 자리 바로 여기에요. 자, 여기가 중요한 이유는 전형적인 박스권 자리에서 눌리는 바닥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정확히 노려서 들어가야 된다. 자, 보시면 전형적인 박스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의 자리가 정확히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 노려서 들어가면 우리가 들어가자마자 곧장 상승해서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한 번의 매매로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36%까지 챙길 수 있는 수익의 기회가 이렇게 있었고요. 자, 어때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자, 우리 방에서는요 지금 다른 데서 크게 물려 있어도 이렇게 30%씩 복구를 계속 가다 보니까 원금을 다 회복하시고 수익으로 전환되는 분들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는 이런 기회를 계속 잡으셔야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 전부 다 무료로 여기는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매일같이 어떤 종목을 어디에서 거래해야 되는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도록 초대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자로 신청하신 분들만 들어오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의 댓글란에 보시면 여러분들 초대해드릴 수 있는 신청 링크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자, 여기는 파란 색깔 누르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매수 매도의 맥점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소통방 옆에 체크해 주시고요. 자, 혹시나 물려있는 답답한 종목 있으시죠? 자, 그런 종목 해결 전략까지 같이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럼 문자로서 자동 링크가 발송될 건데 초대받아보실 연락처 010 땡땡땡 하고 입력하신 다음에 제출까지 눌러야지 완료가 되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본 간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항상 우리가 하는 건 시장에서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컨트롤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세력들이 매집해가는 자리를 정확히 노려갈 거예요. 그리고 그런 자리를 노릴 때만 우리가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을 계속 챙겨갈 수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어떤 자리가 중요한지 이 핵심만 파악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결국에는 매매 자체가 이 싸움을 얼마나 잘하냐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중요한 자리를 우리가 미리부터 계속 볼 수만 있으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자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 들어가서 수익을 챙겨야 되는지 공유해 놨으니까요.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수익 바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그동안 그런 거 많이 보셨죠? 우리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뉴스가 중요하다 또는 지표가 중요하다 이러는데 아닙니다. 정확하게는 세력들이 어디서 사고 파는지 이 흐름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가격이 위아래로 계속 출렁출렁하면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특정한 가격대에 내려가면 다시 한번 반등을 주고 다시 한번 눌리면 반등을 주는 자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자리까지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긴 빨간 색깔 매수 신호와 함께 들어갔던 거죠. 자, 그리고 쭉 끌고 올라가게 되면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도 정확하죠. 자, 이전부터 세력들이 튕길 때마다 어디서 팔고 있었어요? 상단에 있는 이 자리에 닿을 때마다 수익을 챙기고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예요? 정확히 세력들이 사는 자리에서 사고 상단으로 쭉 올라갔을 때 파는 자리에서 같이 맞춰가지고 팔아주면 되죠. 자, 결국에는 이걸 누가 누가 잘하냐, 미리 눈치를 채고 있냐 하는 싸움인 거고, 이런 식으로 지금 종목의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할 수 있는지를 반드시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같이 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내 돈은 내가 지키는 겁니다. 사고 팔라고 아무 때서나 사고 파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런 내용들까지 확인을 하시고 차분하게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자, 요즘 시장에서 셧다운이다, 연준 의장이다 계속 변수가 만들어지고 있죠. 자, 그런데 이런 변수 때문에 시장이 하락을 하는 게 아니고 버텨줘야 되는 자리를 이탈했기 때문에 하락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같은 종목 보세요. 똑같은 기간 동안 하락이 진행됐어도 핵심적인 자리까지 눌린 다음에 확실하게 반등을 주는 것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챙겨가셔야 되는데, 자, 항상 강조해드리는 게 뭐예요? 우리 방에서도 안전하고 꾸준하게 가자. 자, 요거를 말씀드리죠. 자, 우리 방에서는 기본적으로 10% 이상씩 수익을 계속 챙겨가는데 이런 식으로 30일 동안 꾸준하게 같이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300%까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자, 이런 날들 중에는 30% 이상씩 가져가는 날도 나오는 거죠. 자, 30%면 얼마요? 500 갖고 투자하면 150, 1000만 원으로 투자하면 300이죠. 자, 이렇게 수익 한번 차분하게 챙긴 다음에 손실도 복구하고 잠깐 생각 정리하고 쉬다가 오셔야죠. 자, 그리고 이 모든 거는 안전하고 꾸준하게 가는 거, 여기에서 시작된다는 거 여러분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려면 지금부터 방법 자체를 바꾸셔야겠죠. 자, 그래서 구체적인 대응 종목과 어떤 타이밍이 중요한 건지 계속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댓글란을 통해서 확인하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시장 난이도 자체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 확실히 트럼프가 원하는 건 뭐예요? 앞으로도 금리 인하를 무조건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 순간 시장에는 여전히 돈이 풀리게 되면서 우리의 투자 시장을 끌어올려줄 수 있는 요소가 남아있고, 자, 이제 26년도 돼서 이제 막 시작이에요. 자, 그래서 시장 다 끝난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끝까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살아있으면 기회가 계속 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분석은 제가 계속해서 공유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핵심적인 종목에서 사고 파는 거 요구하면서 당분간 계속 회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끝으로 다른 종목의 분석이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개인 채널 코인학교 만들어놨습니다. 자, 검색하시고 여기는 초록 색깔 마크 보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등 전체적인 시장의 상황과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입장하셔서 여기 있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이상 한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